전에는 모르겠는데 요즘은 딱 맞으면 이게 잘 맞았다.
그게 이제 경험이 쌓여지는 거예요. 내가 터치에 대한 느낌이 여기 맞으면 어떻게 되는데 여기 이제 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게 어디 맞은지 모르겠는데 아, 정타는 아니다. 뭐 그런 느낌은 조금씩. 전에는 그냥 맞추기 좀 급급했는데 요즘은 아, 이게 그래도
조금 일어나는 것만 좀 그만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어나는
와서 쳤잖아요.
네.
그럼 계속 눌러주는 거예요. 땅. 내 몸을 밑으로. 땅. 지금은 약간 이렇게 펴지는, 그것만.
그게 자꾸 일어나는 게 안 고쳐지더라고요.
진짜 몇 초, 0. 몇 초만 더 버틴다고 하셔도 충분할 것 같고, 일부러 더 처음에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같은 경우는 손을 그냥 잡아 당겼죠, 이렇게. 누른다는 행동을 할 때 회원님이 어떻게 했냐면 몸을 아예 안 써버렸어요. 쓰긴 써되 높이에 대한 걸 이렇게 눌러야 되는데 지금 아예 이렇게 돼버린 거죠. 멈추는 게 아니라 진행은 하는데
그게 한 가지를 생각하면 한 가지가 안 되고 한 가지를 생각하면
그립을 좀 더 짧게 잡았으면 좋겠어요. 네. 뒤가 많이 놀 것 같아요. 지금 아까보다 좀 난데 너무 너무 치고 나서 웅크리지 마시고 그냥 조금 펴주시고 해볼까요? 빈스윙 어드레스 해볼까요? 쭉 갔다가 이쪽으로 오면서 쭉 던져. 이렇게 이런 느낌이고 여기서 외회전이 걸려야 돼. 이렇게, 그치. 왼쪽으로 휘는 외회전이 걸려야 돼요. 이거는 또 어떻게 보면 막 이것 때문이다 이건 아니지만 영향은 있어요. 어드레스 해볼까요? 영향은 있어요. 이거 시작할 때 이렇게 하시는 거.
네.
요거 지금 어떤 건지 아세요?
아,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벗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대로 와야
그쵸. 이렇게 와야 되는 거. 그거 처음에 자꾸 회원님이 힘으로 이렇게 자꾸 밀어요. 이렇게 밀지 말고 그대로 가는 거. 그대로. 그대로. 회원님 짧게 잡으셔야 돼. 맞아요. 안쪽으로, 안쪽으로. 아니야, 지금도 밀었어요. 안쪽으로. 그쵸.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는 안쪽이 맞죠. 여기는 안쪽이 맞고 여기서 라인 잡아야 되고. 지금 회원님이 지적받으신 게 이렇게 간다는 거잖아요. 얘는 일자로 했으면 여기는 원래대로 하는 거예요. 근데 저 영향을 받아서 여기까지 오면 안 되는 거죠. 처음은 테이크를 하시고, 지금도 좀 미신 거예요, 그게 위로. 조금 안으로 빠지시고, 그렇죠. 조금 난데 아직도 계속 밀고 계세요. 그러니까 몇 센치 미는 걸 못 느끼시는 거예요, 지금. 몸으로 느껴야 되는데. 클럽 놔둬볼까요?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돼야 돼요. 지금처럼.
이게 아니고.
봐봐. 지금도 저기를 딱 친다니까, 저거를.
미니까.
응.
알겠습니다.
응. 위로 자꾸 올라오시면 안 돼. 봐봐. 저기 민다니까.
그러니까 난 안 뺀다고 했는데 미는.
<laughs> 예. 그냥 일자로 빠져야 돼, 일자로. 그렇죠. 이렇게 빠져야 돼요. 그러면 저쪽으로 푸시나는 볼이 좀 없어지긴 해요. 처음에 라인 잡아주고 낮게 쭉. 좋다 지금. 좋은데 갑자기 막 급하게 가면 일어난 게 아니라 그냥 여기서 손이라는 게 돌고 있는 과정 안에서 내려가서 타격이란 게 그래도 있어요. 근데 여기 꽉 잡고 그냥 도신 거예요.
손을
아예 안 쓰신 거죠. 그러니까 막 손의 주체가 되라는 게 아니라 그래도 적당량 써야 하잖아요. 그걸 못 쓰신 거죠. 어느 정도는 손의 회전력, 그 밑에다 조금 풀어지는 느낌은 있어야 돼요. 살짝 풀어주는 느낌. 지금도 아예 안 풀어주시고 생크 내시는 거예요. 생크를 어떻게 내시냐면 이렇게 내세요. 완전히 이 손이 이 몸에 이렇게 감싸고 도는 느낌이 안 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 올라가면 내가 회전력으로 돌려서 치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 회전력으로 치는 게 아니에요.
회전력은 맞죠. 근데 회전력이 있으면 그 다음 뭐가 신호가 와야 된다 그랬어요. 구심력이 만들어진다 그랬잖아요. 그래야지 원심력이 만들어지는 건데 여기서 땅 돌리고 아무 지금 손에 행동을 하질 않잖아요.
그냥 몸만.
그냥 계속 얘는 이 안에 원 안에 잡아놓고 내 주체가 몸에서 몸으로 끝나니까 이런 생크볼이 나오죠. 결론은 우리가 이렇게 돌고 있잖아요. 이렇게 돌고 있잖아요. 이렇게 돌고 있으면 여기서 뭔가 땅 스냅으로 쳐야 되는 게 있어야 되는데 계속 돌고만 있잖아요.
아, 이 손이.
스냅이 없다고, 스냅이. 예. 스냅이 있어야 돼요. 지금도 똑같이. 다시 그 공 놔둬볼까요? 그 공. 천천히 왔잖아요.
네.
왔으면 이쪽 정도 왔으면 얘가 여기가 좀 풀려야 된다고.
아, 여기 손이.
손이 이렇게 꺾인 거잖아요.
네.
조금은 풀려야 된다.
아.
안 그러면 못 맞춰요, 지금. 다시. 얘를 어느 정도는 공의 타격을 여기서 빵! 뭐, 이 힘 주면 안 되지, 여기 다시 어드레스. 맞출 때 이런 행동 하지 마세요, 형님.
아.
그냥 가만히 있고, 그냥 도는 거야. 거기서 왼손만 땅. 지금도 오른손 쓰지 마시고, 오른손 쓰지 마시고, 다시. 오른손 쓰지 마세요.
오른손 떼세요. 오른손 떼세요. 오른손 떼세요. 여기 뒷짐지시고. 떼고, 봐봐, 여기서 점프하지 마시고. 탕, 탕, 탕. 이런 느낌이에요, 그냥. 이거 쓰지 마시고. 자꾸 이렇게 하지 마시라는 거죠. 주지 말고. 이거는 필드 하키예요, 하키. 하키 분들이 이렇게 친다 하더라고요. 이렇게 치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이 접었던 행동이 풀어지는 스냅으로 막는 거지 얘가 펴지는 스냅이 아니에요. 이거는 다 갖다 맞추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 갖다 맞추면 안 되고 얘가 이렇게 접었다가 이렇게 펴지는 회전력에서 스냅이 발생되는 거예요. 가볼까요, 형님? 접었죠? 이렇게. 이렇게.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냥 얘가 이렇게 회전하는 력. 내 몸은 이 스피드와 파워를 내기 위해 회전력이 더 생기는 거지 이 볼에 대한 영향이 아닌 거예요. 그러면 내가 회전력을 넣었으니까 파워가 세졌겠죠? 그 파워 세진 걸로 얘로 치는 거예요. 근데 얘가 지금 안 쳐요. 칠 생각이 없어요. 이렇게 꺾여서 가만히 있어요. 그 회원님 몸에는 지금 몸의 주체가 돼 있는 거예요. 얘가 들어와야 돼, 이렇게. 다시. 손목 장난을 막 몇 번 해볼까요? 왼손목 장난. Two. 지금 더 돌려, 한참 부족해요.
돌려, 더 돌려.
아니, 아예 안 돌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결론은 돌렸겠죠. 그 시간 안에 못 돌렸다는 거예요.
시간 안에.
시간 안에. 임팩트라는 시간 안에 못 돌렸다는 거예요. 이건 돌린 건데 이거는 오른손을 좀 영향을 받은 거죠. 오른손 영향을 받지 말고.
이거를.
맞아요. 그 왼손과 왼쪽 전완근과 여기 라인만 이렇게 도는 거예요. 맞아요. 거기만 좀 신경 쓰고 오른손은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지금 더 왼쪽 어깨가 또 이렇게 되는 거 말고 더 이렇게 돌아야 돼요. 그렇지, 그렇게. 다시. 왼손 돌려야 돼요. 하나, 둘. 지금도 이거는 오른손 왼손이 아니라 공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여기만 보고 있는 거예요. 내가 여기를 맞춘다는 생각을 해야 될 거거든요. 그래도. 회원님이 잘 맞추고 궤도가 좋은 사람들은 맞아지겠죠. 근데 아직 안 되잖아요. 근데 저기부터 보는 거예요. 그걸 헤드업이라 그러는 거예요.
필드가 항상 그러더라고요.
회원님이 지금 이 채로 여기를 맞춰서 돌리려는 생각은 좀 집중을 하셔야 돼요.
여기요?
예, 예. 왜냐면 지금 방금 전에 어디 맞았어요, 형님? 이렇게 맞았어요.
네.
그러니까. 다시 미끄러졌어요, 이거는.